김밥 2개 살까 그냥? 오징어는 사지마? 오징어 무침? 몰라, 그냥 반찬으로 같이 먹는 것 같던데. 알았어.
우. 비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파도가 세다.
파도가 좀 있는 편인 것 같은데 오늘.
그치?
콩벌레처럼 자고 있는 우리 아들.
오늘 날씨가 너무 흐리고 비가 와서 저희는 별 스케줄 없이 그냥 런던 베이글 가고 있어요. 캐치테이블 통해서 웨이팅 걸었는데 되게 빨리빨리 줄어들고 있네요. 23번째. 빵이나 남아있었으면 좋겠어요. 저기 사람들 몰려있는 데가 런던 베이글이랑 카페 레이어드 뒤쪽이거든요. 근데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아요. 저희는 운 좋게 아다리가 딱 맞아가지고 웨이팅 없이 바로바로 사올 수 있었어요. 근데 두 번은 못 갈 것 같아. 너무 힘들어요. 전자레인지 30초 정도 데워주시고
감자배가 어디 있어?
안에 들어있는데 오빠 손 대지 마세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짧게 오고 그냥 그쳐버려가지고 저녁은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해서 텐트 안에 준비 중입니다.
마늘도 구웠어, 마늘 양파.
응, 먹어봤어.
그래서 또 우리 부인이 마늘을 굽는 걸 좋아하니까 마늘도 편 썰어가지고 그냥
사장님이 랜턴 빌려주셨어요.
누가 말하는지 듣지도 않고 그냥 영상 촬영이나 하고 있고.
<laughs> 들었어. 고마워.
아우, 가위가 짜다.
짜잔.
저건 잘했다. 진짜 괜찮아.
갑자기?
나랑 결혼 안 했으면 지금 오늘 토요일 저녁 이 시간에 그냥 집에 앉아 있었을 거잖아.
다들 이 정도는 받고 사는 거 아니야?
받을 생각이다?
나도 주잖아, 사랑을.
준다?
응. 본인이 되게 희생하는 것처럼 얘기한다? 네?
에?
네?
에?
자, 이거나 먹어. 고생했어. 자.
입에 있어.
<laughs> 그럼 내 거야, 이거.
안 맞아, 타이밍이. 다시 다 주지.
우와. 네.
큰 건 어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스 사고, 포장하고, 선물하고. 다 했어? 이번에 제주도에 내려오면서 아이아움이라는 브랜드에서 아기 로션을 보내주셨어요. 오늘은 머리가 다 날라다니네? 아빠가 바람머리 해줬어, 오늘?
스타일 좀 냈지, 오늘 아들.
멋있는데. 좋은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보고 읽어볼게요. 프랑스 비건협회 기준을 통과한 이브 비건 인증 제품, 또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을 획득한 제품, 이런저런 나라에서 되게 좋은 등급을 많이 획득했는데, 우선 저한테 와닿는 건 우리나라 어플인 화해 있잖아요. 화해 어플에서 22년 하반기 트렌드 어워드 비건 부분 베이비 임산부 로션 1위를 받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맘가이드 인증 A등급을 받은 제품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받았다고 하니까 우선 신뢰가 가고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동안 저희 아기한테 지금 계속 이거를 발라주고 있어요. 그래서 좋은 성분 찾으시는 부모님들 계시면 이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와, 반짝반짝! 얼굴 반짝반짝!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고등어회, 이 은색이 갈치회? 갈치회 쌈 주셨고, 전복? 뭐라고? 전복 버터 떼지.
전복 버터밥과 흑돼지.
그다음에 여기 반찬이랑 조금 부족하지만 아쉽게 먹는 걸로. 랄랄랄랄랄라.
딸기집 안다. 추워갖고 그런가?
할머니랑 내키는데 맛있는 것 같다. 아, 아, 웃어봐. 아,
엄마 한번 봐주세요.
재서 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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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웃어, 절대 안 웃어.
잘 못 찍겠다. 좀 시끄럽다. 좀 넣으면 좀 더 달았겠다 하는 느낌이 있어.
여기! 여기 재서야! 오빠가 들썩들썩 해줘봐.
가도 아들. 지쳤어 이제? 너무 힘을 많이 뺐어? 미동도 안 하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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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벌써 거부반응을 나타내는 재석. 엄마들은 다 책을 싫어해요.
재석 책 좀 읽어.
응? 이게 뭘까 아들? 움직여. 녹색, 청록색, 빨간색. 누워버렸네.
책 좀 봐봐, 아들.
아, 오늘따라 차가 막히네. 내 모자가 이리저리 멀리 멀리 날아간다. 무관심 우리 아들.
아빠 힘듦.
아고씨, 식사하시는데 실례합니다. 제 모자가 아고씨 집에 떨어진 것 같은데요. 여기 있어요.
새콤달콤한 딸기가 있어. 재석 이거 봐. 재석아, 줄무늬 열매 익으면 달덩이처럼 커다란 수박이 되지. 자고 있어. 여기는 야크마을이라는 리조트 단지인데 이 안에 있는 서울 앵무새 카페에 가려고 왔어요.
와.
애들 오기가 참 좋네, 여기. 안에서 뭘 볼만한 그런 게 있는 건가요?
귤 체험하러 저거 보고 찾아가는 것 같아. 춥진 않고 그냥 선선하지 않을까? 여름에 관광객 많을 때 난리 나겠네, 여기.
지금 워낙 비수기라 이렇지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어, 음. 애들이 놀 데가 잘 돼 있다. 남편이 여기가 익숙해서 나는 솔로에서 봤다 그래가지고 찾아보니까 진짜 나는 솔로 숙소였네요.
꽝 커플 탄생한.
아,
그냥 완전 맞다니까.
오, 잘 따졌어. 아니야, 까봐. 방금 귤을 하나 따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또 하나 땄어요. 다 맛있어.
더 맛있다, 이거.
뭐야? 제주도 원래 이런 거예요? <laughs> 집 앞에서 귤 따먹기. 너무 맛있잖아. 재밌다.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음.